holppy 정지태목사님과 함께하는 매일성경 QT.
교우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12월 23일 금요일입니다. 요한1서 3장 13절부터 24절을 묵상하겠습니다.
형제들아, 세상이 너희를 미워하여도 이상히 여기지 말라. 우리는 형제를 사랑함으로 사망에서 옮겨 생명으로 들어간 줄을 알거니와 사랑하지 아니하는 자는 사망에 머물러 있느니라. 그 형제를 미워하는 자마다 살인하는 자니 살인하는 자마다 영생이 그 속에 거하지 아니하는 것을 너희가 아는 바라. 그가 우리를 위하여 목숨을 버리셨으니 우리가 이로써 사랑을 알고 우리도 형제들을 위하여 목숨을 버리는 것이 마땅하니라. 누가 이 세상의 재물을 가지고 형제의 궁핍함을 보고도 도와줄 마음을 닫으면 하나님의 사랑이 어찌 그 속에 거하겠느냐. 자녀들아, 우리가 말과 혀로만 사랑하지 말고 행함과 진실함으로 하자. 이로써 우리가 진리에 속한 줄을 알고 또 우리 마음을 주 앞에서 굳세게 하리니 이는 우리 마음이 혹 우리를 책망할 일이 있어도 하나님은 우리 마음보다 크시고 모든 것을 아시기 때문이라. 사랑하는 자들아, 만일 우리 마음이 우리를 책망할 것이 없으면 하나님 앞에서 담대함을 얻고 무엇이든지 구하는 바를 그에게서 받나니 이는 우리가 그의 계명을 지키고 그 앞에서 기뻐하시는 것을 행함이라. 그의 계명은 이것이니 곧 그 아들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믿고 그가 우리에게 주신 계명대로 서로 사랑할 것이니라. 그의 계명을 지키는 자는 주 안에 거하고 주는 그의 안에 거하시나니 우리에게 주신 성령으로 말미암아 그가 우리 안에 거하시는 줄을 우리가 아느니라.
형제를 사랑하는 것은 그 사람이 하나님의 자녀임을 나타내는 표시입니다.
하지만 형제를 미워하는 것은 스스로 마귀의 자녀임을 드러내는 것입니다. 14절을 읽겠습니다. 우리는 형제를 사랑함으로써 사망에서 옮겨 생명으로 들어간 줄 알거니와 사랑하지 아니하는 자는 사망에 머물러 있느니라. 사망에서 생명으로 옮겼다. 이 표현은 우리가 구원받았다는 것과 같은 겁니다. 우리는 믿음으로 구원받는데 오늘 본문은 형제를 사랑하는 것도 우리 구원의 문제와 연결되어 있다는 것입니다. 형제를 사랑하지 않으면 그냥 사망에 머물러 있게 될 것이라고 말씀합니다. 교우 여러분, 이런 말씀 무섭지 않습니까? 이런 말씀을 보면 형제 사랑은 내 구원의 문제와 직결되어 있음을 알 수 있습니다. 만약 지체를 미워하는 마음을 가지고 있다면, 그래서 험담하고 시기하고 질투하고 있다면, 이 마음이 이어지고 있다면 구원은 장담할 수 없습니다. 하나님은 사랑이신데 사랑이신 하나님을 믿으면서 형제를 미워하는 것은 있을 수 없기 때문입니다. 내가 아무리 스스로 믿음이 있다고 해도 그러면서 형제를 미워하면 그에게 구원의 문은 닫힌 문일 수도 있습니다. 15절에는 형제를 미워하는 자는 살인하는 자와 같다고 했습니다. 살인을 하는 겁니다. 사람을 죽이는 것입니다. 누구를 미워해 본 경험은 우리에게 있습니다. 그때 나는 그 사람을 죽인 것입니다. 그래도 여전히 그 사람은 살아서 활동하고 있는데도 오늘 주님의 말씀은 미워하면 그를 죽인 것이라고 말씀합니다. 그러면 내가 미워함으로 죽인 그 사람의 시체는 어디에 있는 것일까요? 예, 내 마음속에 쌓이고 있습니다. 내 마음에 그 시체들이 쌓여서 썩은 물이 줄줄 흐르고 있습니다. 시체를 품고 사는 것입니다. 이 사람도 밉고 저 사람도 밉고 여기서 험담하고 저기 가서 말 전하고 다니면 그 사람은 자기 마음을 공동묘지로 만드는 거죠. 이런 생활이 과연 행복할까요? 과연 영적이라고 할 수 있을까요?
내 마음에 쌓인 시체를 없애는 방법은 다시 사랑하는 것입니다. 미워하면 내 마음 공동묘지가 되지만 사랑하면 내 마음은 꽃밭이 될 것입니다. 주님과 함께 거니는 화원이 될 것입니다. 이제 21절과 22절을 읽습니다. 사랑하는 자들아, 만일 우리 마음이 우리를 책망할 것이 없으면 하나님 앞에서 담대함을 얻고 무엇이든지 구하는 바를 그에게 받나니 이는 우리가 그의 계명을 지키고 그의 앞에서 기뻐하시는 것을 행함이라. 아멘. 이 두 구절을 요약하면 형제를 사랑하는 자의 기도에 하나님은 응답하신다는 것입니다. 형제를 사랑하는 사람의 기도에 하나님은 응답하신다는 말씀입니다. 기도 응답을 원하십니까? 형제를 사랑하십시오. 18절에 있듯이 말과 혀로만 사랑하지 말고 행함과 진실함으로 사랑하십시오. 미움을 그치고 시기를 그만하고 질투하지 말고 이간질을 중단하고 뒷담을 그치십시오. 거기에 기도의 응답이 있을 것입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형제 사랑하는 것 단지 하면 좋은 것 정도가 아니라 꼭 해야 하는 것인지 우리에게 말씀해 주셨습니다. 순종함으로 형제를 사랑하며 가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금요일 예배를 위한 기도. 모든 공예배가 신령과 진정으로 드리는 예배 되게 하시고 성령 충만하여 하나님을 경험하는 예배가 되게 하소서. 담임 목사님과 대표 기도자, 찬양대, 찬양팀, 안내팀, 방송팀 등이 마음을 다해 예배를 준비하며 먼저 은혜 받고 섬기게 하소서. 상한 심령, 문제의 답을 찾는 사람, 질병으로 어려움을 겪는 사람, 기댈 곳 없는 사람들이 예배 중 임하시는 하나님을 만나게 하소서.
사랑하며 섬기리.
우리의 모임 중에 임하신 하나님 영광 아름다워라. 존귀한 왕이 여기 계시니 사랑하며 섬기리. 자매의 모습 속에 보이는 하나님 형상 아름다워라. 존귀한 주의 자녀 됐으니 사랑하며 섬기리. 우리의 모임 중에 임하신 하나님 영광 아름다워라. 존귀한 왕이 여기 계시니 사랑하며 섬기리.